발열조끼 추천 등산, 겨울운동 필수 조끼 탑3. 이 제품은 히트마인 프리미엄 발열조끼입니다. 이 조끼는 남녀 공용으로 제작되어 겨울철에 최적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특히 2024년형으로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죠. 조끼의 크기는 M, L, XL로 선택할 수 있으며 블랙 색상으로 깔끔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물세탁이 가능해 관리가 용이하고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장시간 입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보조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어 최대 6시간까지 지속적인 발열 효과를 제공합니다. 전자파 걱정 없는 안전 설계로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야외 활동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올겨울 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앵테 발열조끼입니다. 이 조끼는 겨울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남성과 여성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열 기능이 뛰어나 5초 만에 따뜻함을 느낄 수 있으며 USB 연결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제품은 가벼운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우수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일상에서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습니다. 색상은 그레이 계열과 블랙으로 제공되며 물세탁이 가능해 관리가 용이합니다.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 또한 확보된 이 조끼는 기능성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겨울 아이템입니다. 겨울철 따뜻함을 원하신다면 앵테 발열조끼를 추천드립니다. 따오스타 발열조끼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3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한 11구역 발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11시간 사용 가능하여 야외 활동 시에도 걱정 없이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2만 mAh 보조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어 스마트폰 등 다른 기기도 충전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세탁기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관리가 용이하여 항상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해 다양한 의상에 잘 어울립니다. 겨울철 추위를 두려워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